아, 고양이가 재롱을 제 소시지를 하나 먹고 조금 배가 부른가 봅니다. 고양이들은 양이 되게 작네요. 그리고 이제 누워서 좀 재롱을 좀 떨었어요. 저한테 소시지 줘서 고맙다고. 어, 그러고 이제, 예, 지금 노는 겁니다. 지가. 근데 나를 쳐다보면서 자기를 계속 봐달라고, 관심을 가져달라고, 예, 그러면서 쳐다보면서 제 주변을 뱅, 계속 돌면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일로 와봐. 어? 야옹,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어, 야옹 그러니까 알아듣네. 일로 와, 일로 와. 아저씨하고 놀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얘가 산속에 사는 애 치고는 계속 깔끔합니다. 그 고양이들이 좀 깔끔한 편이죠. 그렇지, 단장을 좀 계속 해서 그런지. 예, 이제 소시지 하나 먹어서 좀 배가 부르니까 좀 이제 좀 놀아볼까 그러고 지금 저한테 지금 발 밑으로 와서 같이 놀자고 지금 하는 겁니다. 음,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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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일로 와. 아, 다시 이제 소시지 아까 먹다 남은 게 좀 있으니까 이제 제 이 차로 다시 지금 소시지를 지금 먹기 시작합니다. 음, 물을 한 잔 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애기야, 물 갖고 올게.